자, 곱의 법칙은 항상 의문점이 이거지. 언제 곱할래? 이거지. 그러면 이제 영어에서는 and야. 한국말로는 그리고, 동시에. 이런 말이 나오면 우리는 그걸 곱해. 곱하기를 할 때는 유의할 점이 뭐냐면 시간적으로 동시에가 아니라는 거야. 예를 들어 볼게. 자, 상의, 빨간색, 노란색, 그 다음에 바지, 흰색, 검은색, 회색 이렇게 세 개 있어. 그럼 이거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, 패션의 가지수를 내가 만들고 싶어. 그러면 잘 봐라. 우리가 패션이라는 걸 하나 하나 완성하기 위해서 상의랑 바지 둘 다 있어야 되지. <laughs> 솔직히 하나만 있으면 패션이 아니잖아. 그건 테러야, 테러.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피곤해진단 말이야. 그러니까 무조건 두 개 다 있어야 돼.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었지. 우리가 윗둘이랑 바지를 꼭 한 번에 착 하고 입을 필요는 없다고. 그치? 어차피 순서대로 입잖아. 그러면은 봐봐, 생각해봐. 선생님, 저는 오늘 빨간 티랑 흰색 바지를 입었어요. 그렇게 말할 건데 그때 바지 먼저 입은 거랑 티 먼저 입은 거랑 경우의 수를 달리 볼 거냐는 거야. 그럼 당연히 아니잖아. 당연히 아니지. 그렇기 때문에 이 상의와 하의를 다 입어야 된다는 게 꼭 시간적인 의미가 아니라는 거야. 그냥 결과적으로 봤을 때 A 사건도 일어나. 사건이 하나 일어났어? 사건 하나만 일어나서는 패션이라는 사건이 다 충족이 안 되는 거야. A 사건, B 사건 두 개가 다 일어나야 비로소 경우의 수 한 개를 친다고. 그런 상황일 때 A, B가 동시에 일어난다고 말을 하는 거야. 오케이? 동시에라는 말이 시간에 집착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. 결과적으로. 알겠지? 그때 우리 곱할 거고, 그 다음에 언제 나눌 거냐는 거지. 언제 나눌 거냐는 거지. 그건 되게 간단해. 자, 두 가지 경우의 수가 한 개로 되면 나누기 2야. 일반화 시켜볼까? M가지 경우의 수가 한 가지가 되면 이 상황에선 나누기 M을 해주면 돼. 너무 간단한 거야. 알겠지? 자, 과학 선택 과목 4가지와 수학 선택 과목 3가지 중에서 과목별로 한 가지씩 두 과목을 선택하는 방법의 수를 구해라 그랬어. 잘 봐라. 지금 과학 4과목이 있고 그 다음에 수학 3과목이 있어.
근데 과목별로 한 가지씩 두 과목을 선택하라고 그랬어. 그럼 생각을 해야지. 내가 지금 위에서 하나 아래에서 하나 선택을 할 건데 둘 중에 하나만 골라도 되나? 이거지. 돼, 안 돼?
안 돼요.
지금 안 되지. 안 되니까 이 두 가지 고르는 일은 결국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. 내가 동시에라는 말은 왜 썼어? 곱하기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그런 거지. 알겠지? 그걸 따져야 돼. 그러니까 이걸 따지기 어려워지면 그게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야. 알겠니? 자, 그러면은 뭐 과학 과목 내가 뭐 경우의 수 4개인 건 당연한 거고 경우의 수 3개인 건 당연한 거야. 이 위에 있는 사건, 위 사건도 일어나고 아래에 있는 사건도 두 개 다 일어나야지만 비로소 아, 이제 내가 과목을 하나 골랐다, 이게 되는 거거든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어떻게 된다? 곱해야 되는 거지. 그렇지?